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이 이천이십 년에 전 세계에서 가장 다이나믹해지는 이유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동북아시아의 분단 국가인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의 온갖 이슈는 다 몰고 다닌다는 대한민국은 이천이십 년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박진감 넘치는 한 해를 맞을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올해는 산타가 나타날 것이냐가 메인 뉴스로 다뤄지고 있는 평화로운 모습입니다만, 한국은 매일 벌어지는 뉴스에 입을 다물기가 어려울 정도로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은 매일매일이 지옥 같지만 재미만큼은 최고라고 전합니다. 국내외 언론 및 온라인상에서 이천이십 년 전 세계에서 한국을 가장 다이나믹하고 치열하게 그려내는 모습, 크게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속되는 일본의 수출 규제. 이천십구 년 하반기는 온통 일본의 수출 규제, 그리고 그것에 대항하는 한국의 불매운동 등 빅뱅이 일어났는데요. 많은 네티즌들은 경제 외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상 일본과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의 경제 전문가들은 일본이 전 세계의 반도체 공급망을 망가뜨린다면서 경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막대한 일본 로비 자금이 들어갔던 미국에서는 예상보다 한일 경제전쟁을 중재할 생각은 없어 보였고, 한국은 이제 홀로 국가적으로 탈일본을 하기 위한 작업에 돌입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대략의 윤곽이 나오게 됩니다. 성공적인 탈일본이 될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한일 간의 지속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며 논란이 될 것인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도쿄올림픽 수출규제 후폭풍으로 한국은 일본의 아킬레스건인 후쿠시마에 관한 다양한 작업을 국제적으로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그러한 맥락의 끝은 도쿄올림픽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은 한국 역사상 가장 치열하면서도 가장 논란을 많이 낳을 올림픽으로 기억될 것이라는데요. 벌써부터 많은 네티즌들은 한국이 혹여나 심각하게 갈등 중인 올림픽 주최국 일본에게 불공정한 대접을 받을까 걱정합니다. 실제 그런 조짐이 나타났는데 프리미어 십이 야구대회에서 일본 심판은 태그도 안 된 한국 선수를 아웃시켰습니다. 안 그래도 한일이라는 타이틀만 들어가면 무엇이든 예민해지는 한국인들은 예상된 일이었다며 도쿄올림픽의 전운을 감지합니다. 일본에서 직관을 가서 응원하는 것도 갑론을박 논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여행 자제운동으로 국민들이 앞다투어 일본 여행 가지 말자고 합니다만, 올림픽에서 선수를 응원하는 것은 애국심에서 나온 행동일 수 있어 이에 부딪히는 것입니다. 방송사들도 현재 일본에서 방송은 일절 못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림픽을 응원하는 기간은 방일을 눈 감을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일본은 가지 말 것인가 큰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 도쿄올림픽 보이콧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번 올림픽은 보고 싶지 않은 사람도 많기도 하지만 한국 선수들의 악전 고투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에 이천이십 년 여름을 뜨겁게 달굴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트럼프 재선과 한국 압박.
트럼프는 북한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고 한국에는 얼마나 더 압박을 가해올지도 변수입니다. 트럼프는 한국의 역사상 가장 큰 방위비 증액인 오십억 달러 내외를 요구받은 상황입니다. 주한미군의 한국 주둔이 북한, 중국, 러시아로 둘러싸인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에서 안전에 도움을 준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만 점점 미국의 전세계 동맹들에게 각종 방위비를 요구하며 기존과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면서 한국도 곤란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일본과 더불어 지소미아 종료를 해서는 안 된다며 연일 압박을 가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미국의 대통령이 누가 되겠느냐도 한국에 있어서 큰 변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더 심해지는 중국의 미세먼지. 최근 홍콩의 에스엠피는 중국 동북지방에서 난방연료를 엘엔지 연료로 교체하는 사업이 차질을 빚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불경기인 중국에서 동북지방의 석탄가스 난방을 엘엔지로 교체하려는 사업이 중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천연가스가 부족한 데다가 높은 가격으로 결국 많은 가정들은 다시 석탄 난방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경제 부양을 위해 값싼 석탄 연료 등이 대거 투입되어 결국 한국의 대기오염이 악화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칠십 퍼센트가량 천연가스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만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하며 한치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은 여전히 최악의 공기질이 엄습할 걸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한국의 대중국 투자 결론. 한국의 대기업들은 중국에 엄청난 금액을 쏟아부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중국 광저우에 올레드 공장을 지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기업의 명운이 달렸다고 할 정도로 올해 적자가 컸습니다. 중국의 비오이 등 경쟁에서 이겨낼지 주목됩니다. 또한 화웨이 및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맞서고 있는 삼성과 하이닉스는 반도체 라인을 증설 및 중국 투자를 확대했습니다. 내년엔 중국과 더욱더 격차를 벌리게 될지 아니면 끊임없는 중국의 도전에 시달리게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엘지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중국의 이천이십 년 배터리 보조금 폐지를 기대하고 투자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중국에서 보조금 한 푼 못 받고 악전고투하며 배터리의 미래를 보고 뛰어든 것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중국 정부가 갑자기 돌변해 보조금을 연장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의 대기업의 중국 투자가 빛을 보게 될지 이천이십 년은 매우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다이나믹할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끊임없는 세계적인 이슈들이 대한민국에서 계속해서 나타나고 받아치는 도전적인 모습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